둘, 그렇지. 하나, 둘, 빠르잖아. 둘, 여기 밑에 봐. 앞에 보고 수비를 해. 하나, 그래, 밑에 봐. 본인 타점을 봐. 어. 그래, 거길 봐, 일단. 아, 준비. 안 나가? 안 나가? 둘, 안 나가냐고. 하나, 둘, 빨리 나가. 언더에서 빨리 나가. 어, 빨리 나가. 걸어 나가지 말고. 하나, 그 자세, 있지, 그 자세. 언더하고 나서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언더하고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 자세 만들어. 둘. 할 게 너무 많다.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하나, 리듬 타봐, 리듬 타봐, 리듬 타봐, 리듬 타봐, 양발, 둘, 리듬 타봐, 하나, 둘, 왼발,
아유, 단단하네.
몸을 맡겨.
둘, 살짝 살짝 뛰어, 그렇지, 하나, 그래, 살짝 살짝 뛰어, 그래, 둘, 그래, 봐봐, 그럼 지금 봐봐, 항상 숙이고 있지. 계속 숙이고 있어야 되는데 왜 자꾸 드냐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이러면 라켓 세우고, 하나, 왜, 하나, 세워, 라켓만 세우라, 라켓만 빨리, 어, 어, 세워치라고, 세워치라고, 그래, 그래, 세워치라고. 공이 아래 있잖아. 뜨면 세워치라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치지 말고 살짝 맞춰 쳐. 하나, 둘, 하나, 둘, 둘. 살짝 살짝 뛰어. 그렇지. 하나, 그래. 살짝 살짝 뛰어. 그래. 둘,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약간 세워. 둘, 세워. 빨리, 빨리 세워. 하나, 둘, 둘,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때려야지 공을. 둘, 밀지 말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둘. 어? 어, 이렇게 되지 말라니까. 때리라니까 공을. 어, 때려. 위에서 때려. 똑같이 때려. 때리라고. 때려. 그래, 때리라고. 그렇게. 때리라고. 그래, 그렇게 때리라고. 자꾸 대지 말고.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다리 안 낮춰 나갈 때? 둘, 다 낮춰. 하나, 둘, 우리 다 낮춰 나가라고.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허리 안 숙여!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이 새끼 뭐야?
안 나가? 안 나가? 둘, 안 나가냐고. 하나, 둘, 빨리 나가. 언더에서 빨리 나가. 수비. 하나, 어, 빨리 나가. 걸어 나가지 말고. 둘, 하나, 그 자세, 있지, 그 자세. 언더하고 나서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언더하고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빨리 그 자세 만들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 자세 만들어. 둘, 그렇지. 하나, 그 자세 만들어. 또 나와. 그래, 그, 그 자세 만들고 나오란 말이야, 자꾸. 하나, 둘, 하나, 둘. 언, 스매시가 먼저야, 언더가 먼저야. 둘, 스매시가 먼저잖아. 이거 자세 안 들어. 하나, 둘, 안 들어. 하나, 그래, 만들고 있으라고. 얘 떼기 전에.
하나, 둘, 잘 만들어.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잘 만들어. 하나, 둘, 잘 만들어. 하나, 둘, 준비. 라켓 모양 만들어. 뒤로 가, 빨리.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하나, 하나, 둘, 걸어나가지 말고. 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오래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하나, 둘, 빨리 만들어, 만들어, 빨리 만들어. 내가 아직도 치려고 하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네. 하나, 둘, 잘 쳐. 하나, 둘, 세게 치지 말고 정확하게 쳐. 둘, 아이, 세게 치지 말라고. 빨리 치면 어디로 가? 그래, 그러면 빨리 친 거잖아, 다. 그래, 늦게 친 거잖아. 내 타점을 찾으라고. 내가 정면으로 공을 칠 수 있는 타점을 만들어야 되는데 타점 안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보이면 바로 치잖아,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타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어디다 놓고 칠지 정하고 쳐야 되는데 그냥 치면 그만이야? 넘어가 그러면? 둘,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빠르잖아. 둘, 여기 밑에 봐. 앞을 보고 치기로 해. 하나, 그래, 밑에 봐. 본인 타점을 봐. 어. 그래, 거길 봐, 일단. 아, 그러니까 충분히 공이 나한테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그 공을 안 기다리고 그냥 쳐버리잖아, 보이니까. 천천히. 둘, 어, 그러니까 공이랑 라켓이랑 만나는 지점을 바라봐. 공이 일로 오잖아. 그러면 내 팔도 같이 와야지.
아니, 시선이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와요? 아니면 그냥 여기 보고 있어요?
공이 가는 시점부터 끝까지 보라고. 공이 느리잖아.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모르지?
공이 느린 것도 있고 빠른 것도 있잖아. 그러면 좀 늦게 들어온 것도 기다려 쳐야 되고 빨리 들어오면 빨리 쳐야 되고, 내가 그거에 맞게 스윙을 빨리 할 건지 늦게 할 건지 정해야 되는데 본인이 그냥 보이면 스윙해. 하나, 둘, 그래. 하나, 둘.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여. 그러니까 보, 보려고 하면 보여. 근데 내가 저길 보고 있으니까 초점이 저길 되니까 이게 보이냐고, 여기가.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그리고 다 팔 내밀지 마. 라켓 헤드를 돌려야지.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둘. 헤드를 그냥 보내. 봐봐, 여기 봐봐. 헤드를 이렇게 보내라고. 자연스럽게 보내라고. 왜 자꾸 이렇게 쥐고 있어. 그냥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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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
오.
둘, 그래. 둘, 타, 타야지. 타야지. 근데 왜 자꾸 쥐고 있냐고. 손목 앞으로 나, 나가잖아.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손목이 조금 밑에도 여기서 때리면 안 돼. 나가는 거야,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때리고 풀어야지. 풀어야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래. 어, 그래. 또 타야지. 더, 더 멀리 나가지, 공이. 오히려. 내가 그렇게 쥐고 있으니까 라켓 스피드가 안 붙는 거야, 결국에는. 내가 라켓 스피드가 이렇게 충분히 붙을 수 있게 라켓 당겨줘야 되는데, 풀으라고. 맞고 나서 풀어. 풀어. 스핀이 더 날아갈 수 있게. 그래, 이렇게 쳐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쳐야 공이 내가 힘있게 날아가니까, 앞에가 공이 자꾸 스피드 안 붙고 공이 빠르니까, 때리고 살짝 살짝 막아줘야 돼. 공이 되면 들어가는 거야. 그래야 공이 더 날아갈 거 아니야.